저는 오늘 스파이 야시장에 왔는데요. 여기는 유명한 스린야시장에서 세정거장 더 위로 올라오면 돼요. 지금 일요일 밤 여덟 시 반인데도 와, 사람 많다. 저도 처음 와보는 야시장이라 우선은 한 바퀴 뭐가 있나 스캔 한번 해볼게요. 야시장이 크진 않아요. 저쪽 입구에서 저기 보이는 저 가게까지가 끝이에요. 간판 귀엽네. 이 가게가 좀 유명한가 봐요. 여기에 사람이 엄청 많네.
你好，鸡腿排，大腿肉去骨的，大小的，还有呢，鸡腿一只，这两个加三个特价一百，有需要再多带一个吗？
야, 这什么？啊，鸡腿排有一家，那小的，这个一个。啊，好。
那加一个加一六零。
요걸 주는 거에서부터 뭔가 전문 가게 냄새가 나네요. <laughs> 튀김. 야, 야 이거 룬빙쥬엔. 어, 아, 谢谢. 와, 맛 종류가 되게 많네요. 이게 다 맛별로 정리를 시켜놓은 거예요. 어, 떡을 저렇게. 안녕하세요, 대만산 김주입니다. 며칠 전에 대만 유튜브 영상 보고 이 야시장을 처음 들어와서 한번 와봤어요. 여기는 유명한 스린야시장에서 세정거장 더 위로 올라오면 돼요. 오, 뭐야 이건. 가게가 귀엽네.
아, 내 눈!
음, 어쩐지.
피해! 도망가!
아, 오랜만이다. 쩐주단. 간판이 귀엽네. 가게가 되게 귀엽네요. 사십 원짜리 헤이탕쩐주. 이 작은 공원에서 저녁 만찬을 즐겨보겠습니다. 사람 없는 데에서 먹어야 돼서 자리 잡는 데 한참 걸렸네요. 열악해요. 지금 공원을 찾았는데 앞에서 보드 연습하고 있어서 뒤에선 개짖고. 이거는 흑당쩐주. 아, 나 이렇게 나오는 건지 몰랐네. 이거는 말 그대로 흑설탕물에 버블 들어간 음료수네요. 어쩐지 싸더라. 먼저 탄수화물부터. 룬빙쥬엔이라고 아까 여러가지 재료 넣고 돌돌 말아가지고 먹는, 요거는 보통 야시장에서 잘 안 보이는 음식이라서 한번 사봤어요.
재료가 은근히 많이 들어있네. 숙주랑 두부 말린 거랑 두부 튀긴 거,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설탕가루 같은 거 뿌리던데 그건가? 달달구리해요. 식감은 아삭하고 맛있네. 공원이라 모기가 너무 많아. 아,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맛있다. 탄수화물 먹었으니까 이제 메인 디시 고기를 먹어야 되겠죠? 와, 이 모기가 장난 아닌데 오늘 몇 군데나 뜯길지 좀 두렵네. 이거는 찌투이파이라고 닭다리 살로 만든. 아, 이거 뭐야, 되게 부드럽다. 음, 맛있다 이거. 아, 맥주를 사왔어야 되는데. 고기는 엄청 보들보들하고 육즙이 막 쭉쭉 나오는데요? 음, 거기다 좋은 게 무뼈예요. 닭튀김이 맛있긴 한데 이렇게 밖에서 먹을 때 뼈 때문에 조금 귀찮은 게 사실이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먹을 수 있네요. 어, 이거 합격 합격. 다음 건 오징어 다리 튀김인데 오징어 링처럼 모양이 잡혀있네요. 아, 이 집 튀김 잘하네. 맛있다. 계속 제가 움찔움찔 하는 거는 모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니까 좀 양해를 해주세요. 이 집이 후추 간을 잘하네. 와, 이거 퀄리티에 비해서 되게 싼데? 왜냐면 이게 지금 튀김옷이 거의 없고 그냥 오징어 자체를 튀겨놓은 거라서. 오, 이거 맛있는데? 아, 맥주를 샀어야 됐어. 튀김옷이 적으니까 별로 이렇게 느끼하지도 않아요. 다음 건 닭다리. 닭다리는 못 참지. 음. 이 집 튀김 다 합격. 이 집은 염지를 뭐 어떻게 하나? 살이 엄청 부드럽네요. 공원에서 닭다리 뜯어먹는 대만 사람들도 이러진 않을 것 같은데. 대만 튀김 가게들이 되게 진심인 게 닭다리 하나 사고 찌투이파이 두 개 사고 이랬는데 세 개를 다 종이에 따로따로 넣어줘요. 왜냐? 빨리 눅눅해지지 말라고. 제가 야시장을 진짜 좋아해서 대만 생활하고 한 이 년 동안 야시장을 엄청 다녔거든요. 타이베이, 신베이에 있는 야시장을 웬만한 데는 다 가봤는데 그 정도 다 가보니까 나중에 되게 질리더라고요. 왜냐면 야시장마다 특색이 있긴 한데 한 팔십 퍼센트는 음식이 거의 겹쳐요. 그런 조그만 매장에서 팔 수 있는 음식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어느 야시장을 가도 그냥 그만그만 하더라고요. 그놈이 그놈이고 여기가 여기고 질려가지고 오랫동안 야시장을 안 갔는데 그 영상 보고는 새로운 데길래 한번 궁금해서 와봤어요. 그리고 보통 오기 전에 한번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무지성으로 바로 왔어요. 많이 다니다 보면은 이게 자꾸 먹던 것만 먹어요. 왜냐? 실패하기 싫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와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야시장의 재미를 느껴봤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규모가 너무 작아. 안 유명한 이유가 있었어. 여기는 그냥 동네 사람들만 와가지고 먹는 그런 야시장 같아요. 그냥 스린 야시장 가세요. 근데 쟤는 이 야밤에 너무 시끄럽게 보드 타는 거 아니냐 이거?
탄수화물 먹었고 단백질도 채웠으니까 이번엔 디저트, 대만의 풀빵. 이게 이름이 웃겨요. 처룬빙이라고, 이게 동글동글하니까 차 바퀴 같죠. 그래서 이름이 바퀴빙이에요. 한 입 물자마자 안에가 꽉 차가지고 이게 뜯어질 정도네. 이거는 한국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 진짜 없을 거예요. 너무 익숙한 맛이야. 음, 이것도 맛있네. 요거는 아까 거보다 오 원이 비싸요. 안에 떡이 들어갔거든요. 이런 건 또 처음 먹어보네. 속은 위에 하얀 거는 떡이고 연한 보라색은 유통. 와, 이거 맛있다. 떡 늘어나. 우와, 너무 맛있어요. 음, 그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와, 혈관 막히는 느낌. 여기 아까 처음에 먹었던 찌투이 파이예요. 오늘 얘랑 방금 먹었던 타로떡 빙, 그게 베스트다. 음, 아니 살이 진짜 부드럽네. 이 집이 마음에 드는 점, 튀김옷이 안 두껍고 고기가 실하다. 그리고 고기가 부드럽다. 또 후추간을 잘한다. 비록 모기는 네 대 물렸지만 잘 먹고 갑니다. 오늘 산 것들 다 성공하긴 했지만 유명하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다. 규모가 생각보다 작았다.